안녕하십니까. 어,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유브이램프 제조사 크린메이커입니다. 음, 저희 그 두둥용 그 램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어, 핑큐어를 기존에 사용하시는 분들은 두둥을, 두둥이니까 하나에는 유브이 램프를 끼고 하나에는 엘이디 램프를 끼고 많이 사용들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겸용 램프로 사용을 하셨는데요. 어, 저희가 엘이디 등 자체가 유브이 젤도 큐어링이 되고 엘이디 젤도 큐어링이 될 수 있는 엘이디 등을 지금 만들기 때문에 이제는 엘이디만 켜서도 겸용 램프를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겨서 이제 엘이디 전용 램프를 만들었습니다. 엘이디 전용 램프로 만들면 장점이 뭐가 있냐면요. 안전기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 free voltage로 전 세계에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 수가 있고요. 가격을 좀 더 저렴하게 저희 공급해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아, 러버 코팅을 해서 굉장히 감촉이 좋은 이, 이것인 경우에는 아, 삼만 오천 원 정도면 본체를 사실 수가 있고요. 엘이디를 어떤 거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질 수 있는데 오 와트가 이게 만 원씩 판매하니까 이만 원 하고 하면 총 오만 오천 원이면 요렇게 다섯 손가락이 전부 다 들어가는, 아, 엘이디 램프를 만들 수가, 저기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발에서도 이렇게 사용, 발도 이렇게 큐어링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또 다른 컬러로 화이트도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요. 아, 요거는, 어, 화이트 펄을 활용해서 좀 더 좀 비싼 가격이고요. 사만 원 정도면 아마 본체를 구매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요거 십 와트 두 개를 만약에 끼면 십 와트가 이만 원씩 아마 소비자가 판매, 저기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사만 원 플러스 사만 원, 팔만 원이면, 어, 손 이렇게 다섯 손가락 다 큐어링 되고 발 이렇게 큐어링 될 수 있는 걸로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음, 어떻게, 어떻게 작동되나 한번 볼까요? 전원이 들어오면 파란불이 켜집니다. 아, 그럼 전원이 들어왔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누르면 여기에 숫자가 십이라는 글자가 보입니다. 십 초 후에 자동적으로 꺼진다는 얘기고요. 이십 초, 사십 초, 사십 초 후에 자-, 자동적으로 꺼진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는 꺼지는 거고요.
어, 이것을 갖다가 비퍼 소리가 좀 들리고 사용하셨다면 누르고 십 초 이상을 기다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버튼을 놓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소리가 들리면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소리 없을 때는 시험 보실 때 이럴 때 소리 없이 사용하시고요. 보통 이제 에, 소리가 나야 좀 더 큐어링 할 때 금방금방 자각이 가니까요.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